국민 여러분, 이공삼공 세대 여러분, 흔히 요즘 하이브리드 전쟁이라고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비상계엄 선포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반정, 반국가 세력들을 척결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솔직히 저는 하이브리드 전쟁 그리고 반국가 세력에 대한 척결하고 말씀하셨을 때 솔직히 좀 심한 말씀 아닌가 고개를 갸우뚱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일어나는 일들을 알게 되고 계몽되면서 우리 대한민국 안에 얼마나 좌파 세력들이 깊이 들어와 있는지를 알고 난 뒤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역시 반국가 세력이라고 한 말에 대해서 저는 진실로 알게 되었습니다. 흔히 오늘 우리가 집회에 나온 이유가 단순한 윤석열 대통령 석방과 대통령 직무복귀 그것만을 위해서 나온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공삼공 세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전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회에 지금 나와서 탄핵 반대를 주장하는 것은 단순한 좌파, 우파의 문제도 아니고 진보, 보수의 문제도 아닙니다. 그럼 무엇이란 말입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하이브리드 전쟁이라고 말씀하셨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대한민국 체제가 유지되느냐, 대한민국이 붕괴되느냐, 체제 전쟁 중에 있습니다. 초한전이라고 불리어집니다. 초한전이 무슨 뜻이냐면 한계를 초월한 전쟁 이 뜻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 전쟁처럼 군사력으로 싸우는 전쟁도 있는데 그 군사력 이외에 일어나는 다른 방법으로 상대방 국가를 점령하고 체제를 붕괴시키는 것이 바로 한계를 초월한 전쟁, 초한전이라고 부릅니다. 무슨 소리냐고요?
여러분, 지금부터 저는 중국이 우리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중국이 제 홍콩처럼 우리 남한을 제이의 홍콩으로 만들고 사회주의 체제를 집어넣고 우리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을 붕괴시키려는 그 현실 자료들을 역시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 비교를 한다면 대한민국 인구가 오천만인데 중국 인구가 십오억으로 우리보다 인구가 삼십 배가 많습니다. 국토 면적은 남한보다 중국이 무려 구십오 배가 넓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우리나라는 인구로 치면 중국의 삼십분의 일밖에 되지 않고 국토 면적은 거의 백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 나라입니다. 이런 거대한 중국이 사실상 우리 사우스 코리아 남한을 점령하기 위한 초한전이 이미 시작되었고 너무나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초한전 일 조부터 지금부터 칠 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초한전 일 조, 군사력으로 우리나라를 침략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 중에서 친중 정치 지도자들을 중국이 뒷받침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그럼 누가 중국 말을 듣고 친중 정치인인가? 다 알다시피 문재인 정부 때 우리 원자력 발전 폐쇄하고 중국에서 수입해온 태양광 완전히 민주당의, 민주당이 한 짓 아닙니까? 여러분, 원자력을 붕괴시키고 태양광으로 바꾸고 중국에게 에너지를, 전기를 의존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나라가 원자력을 통해서 나오는 플루토늄 추출해서 핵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원천적으로 방어함으로 해서 중국한테 절대로 위협이 되거나 도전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중국의 속임수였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중국한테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 익숙하지 않습니까? 중국으로 감사하다, 고맙다, 쉐쉐, 쉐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지켜보고 있는 한미동맹 속에서 군사력과 국가기밀을 우리 미국하고 한국이 서로 동, 공조하고 있는데 이런 정치를 보면 과연 미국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얼마 전 우원식 민주당 아닙니까? 국회의장이 중국 시진핑을 만나러 갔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대통령께서는 구치소에 갇혀 계시는데 서희 국가서열 이 위라 볼 수 있는 국회의장이 미국 대통령 취임식에는 못 가고 어떻게 시진핑을 자기 마음대로 만나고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무엇을 넘겨주고 했는지를 국민들은 의구심이 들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친중 정치인들을 끌어들여서 우리나라의 정치와 국민들을 중국식으로 주입시키고자 하는 것이 첫 번째 초안전 일 조였고, 초안전 이 조, 지난 이천이십사 년 지난해입니다. 삼성전자의 임원과 연구원 두 사람이 삼성전자의 이십 나노급 디램 반도체 생산에 필요한 칠백여 개 단계의 공정정보를 유출하였으며, 유출된 기술의 경제적 가치는 약 사조 삼천억 원으로 추산되며, 이는 삼성전자가 해당 기술 개발에 투입한 비용과 맞먹는 규모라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 년 동안 총 구십오 건 피해액이 무려 이십삼조 원이랍니다마는 많게는 수백조 원의 경제적 가치를 중국으로 넘겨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에 대한 처벌은 너무나 가벼웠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지난해 부산에 정박 중인 미국 항공모함 중국 유학생이 드론으로 촬영하다가 걸렸습니다. 실제로 중국 유학생이라 했지만 수사 과정에서 드러났지 않습니까? 포렌식으로 수사해보니까 항공모함만 찍은 것이 아니고 평택 미군 기지와 국정원까지도 모두 다 촬영했고, 하지만 여러분, 이 간첩에 대해서 처벌할 수 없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지난해 간첩죄를 개정해서 중국인이든 외국인이든 우리나라 국가기밀 빼가고 첨단 기술 유출시키는 이런 범죄에 대해서 간첩죄를 적용하자고 했는데 민주당이 반대했습니다. 민주당은 다시 응답해야 되고, 민주당 지지했던 국민 여러분, 그리고 민주화 운동했던 분들께서 답변하십시오. 민주당이 간첩죄 개정을 반대했습니다. 민주당은 왜 간첩죄 개정을 반대했는지, 진정으로 민주당은 간첩을 비호하는 당 아닙니까? 이런 간첩을 비호하는 당에게 어떻게 지지할 수 있습니까? 초안전 삼 조 여론전을 말합니다. 전한길 뉴스만 뜨면 카카오 다음에 가오면 댓글이 욕설밖에 없습니다. 저도 솔직히 이야기는 많이 들었고 요즘 저한테 이메일로 너무 많이 옵니다. 중국인들, 화교, 화교들이 여론전에 동원되고 있다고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마는 이제는 자료로서 다 밝혀졌습니다. 혹시 여러분 우마오당 다음에 검색 한번 해보십시오. 우마오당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우마오당은 중국 정부에서 온라인 여론을 통제하고 친정부, 친정부적 의견을 확산시키기 위해서 중국 정부에서 우마오당이라 해서 불리는 댓글 부대를 운영하고 있는데, 미국 하버드 대학 발표에 의하면 적게는 수백만 명, 많게는 사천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인데 중국 인구가 중국의 댓글 부대 여론 조장하기 위한 사람들만 무려 사천만 명이라고 합니다. 몇 해 전에 한국과 중국이 축구 국가대표 축구전에서 역시 밝혀진 것 아닙니까? 다음 카카오에서 응원 클릭하는데 한국과 중국 중에서 어느 나라를 응원하느냐 물으니까 중국을 응원한다가 무려 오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축구가 끝나갈 무렵 막판에는 중국을 응원한다는 비율이 구십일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그때 똑같은 시간에 네이버에서는 중국 지지 응원하는 게 육 퍼센트고 한국 응원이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용하는 다음 카카오에서 어떻게 중국을 응원한다는 비율이 구십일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밝혀졌습니다. 그 당시 삼천만 건 정도의 클릭 중에서 천오백만 클릭이 바로 네덜란드에 본사를 둔 서버를 둔 그곳에서 클릭한 것이 알려졌습니다. 여러분, 네덜, 우리나라와 중국이 축구하는데 네덜란드 사람들이 거기에서 중국을 클릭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실제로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중국 우마오당 댓글 부대가 우리나라 여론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현재 우리나라 옥스퍼드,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보고에 의하면 대한민국 사이버 내 여론전에 북한의 침투가 너무나 만연하고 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북한도 전 세계 댓글 부대 사 위로 알려져 있을 만큼 우리 남한에 너무나 많이 댓글 부대나 여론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난해 챗지피티에 활용해서 댓글 달라고 명령하면 자동으로 댓글이 달려진 것도 많습니다. 네이버 규정 위반 댓글에서 정치적인 삭제 댓글이 많았는데 오십삼 퍼센트가 부적절 삭제되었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중국인이나 북한 사람이 달았다고 어떻게 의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고 앞으로 댓글 잘 보시면 중국 전기차가 최고다, 한국 전기차 나쁘다, 중국 알리 서비스 최고다, 그리고 우리 한국인이라는 것이 창피하다, 이런 댓글들도 많은데 그게 우리나라 사람이 단 게 아니랍니다. 또 남자가 여자를 욕하고 여자가 남자를 서로 비하하고 남녀 갈라치기 이렇게 유도하고 세대 간의 갈등을 유도하는 글들이 실제로 중국의 지식도 너무나 많다고 합니다. 결국은 이것이 바로 초안전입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들 여론을 조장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것은 제가 확인한 자료는 아닙니다만 이거 추측입니다만은 우리가 뉴스 보면 다음 카카오 이런 뉴스 보면 민주당 뉴스가 항상 위에 올라가고, 그리고 댓글도 보면은 거의 민주당 지지하는 이런 댓글이 많은데 그거 역시 우리 국민의 뜻하고는 전혀 반대 의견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깨어있는 우리 국민들도 이제 중국인들한테 밀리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국민 댓글 여론에도 여러분 참여해야 될 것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자의 양심은 누구 편입니까? 행동하지 않는 자의 양심은 악의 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나라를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버드 대학 발표에 의한 것입니다. 중국 우마오당 댓글 부대가 많게는 몇만 명이라고요? 사천만 명, 사천만 명입니다. 우리가 경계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초안전 사 조 선거 개입 가능성입니다. 얼마 전에 캐나다 정부에서는 공식적으로 발표했지 않습니까? 중국이 캐나다의 선거에도 공식적으로 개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중국이 왜 우리나라에 눈을 돌린지 아십니까? 처음에는 중국이 대만을 점령하려고 생각했는데 대만은 이천십사 년 홍콩이 중국으로 바뀌면서 환원되면서 그 홍콩에서 일어난 일들을 대만 사람들이 다 지켜봤습니다. 바로 홍콩은 중국이 차지하면서 친중 정치인들을 보내고 임명하고, 그리고 친중법이 만들어지면서 홍콩이 점점 중국으로 예속화되어 갈 때 그 당시 홍콩 사람들이 무엇 했습니까? 노란 우산 들고 수십만 명이 나서서 홍콩을 지키고자, 홍콩의 자유를 지키자고 했지만 이미 늦었지 않습니까? 그 뒤로 지금 홍콩 가보십시오. 예전에 홍콩 여행 가신 분들 화려한 사, 그 화려한 홍콩 거리는 이제 어두컴컴해졌고, 홍콩 가서 택시에서 시진핑 어쩌고저쩌고 말만 해도 다들 단속당하는 게 홍콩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지켜보던 대만 사람들이 뭐 했는지 아십니까? 선거제도를 바꿉니다. 뭐 했느냐면 지금 대만의 선거제도는 그 자리에서 투표하고 선거 참관인들이 보는 가운데서 그 자리에서 수개표까지 다 이루어집니다. 투표함 이동이 있으면은 부정선거가 가능하니까 투표함 이동 없이 초등학교 우리 반장 선거하듯이 그 자리에서 투표하고 투표함 이동 없이 그 자리에서 개표하고 모든 집계까지 모두가 수작업으로 합니다. 여러분, 대만은 전 세계 반도체 수출 일 등 아이티 강국인데도 왜 전산하지 않는지 아십니까? 바로 전산하게 되면 해킹이나 전산 조작을 통해서 외부 개입, 중국 개입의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해야 된다는 선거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한길이 전에 우리나라도 대만식으로 하자, 완전히 수개표하고 수작업으로 투표 이동 없이 하자, 사전선거 없애자, 이런 걸 주장했는데 바로 우리나라도 대통령께서 마찬가지로 비상계엄 선포 이유 중에 하나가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 아닙니까? 어제 저녁에 케이비에스도 그랬고 지난번 엠비씨도 그랬고 부정선거는 있을 수 없다, 음모론이라고 치부하는데 어제 방송 저 역시 두고 보셔야 합니다. 삼일절 날 더 진실을 밝히는 피디분께서 아마도 방송은 안 될 것 같고 유튜브에 올라올 겁니다. 어제 방송 역시 케이비에스의 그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그런 걸 없다는데 국민들을 속이는 일입니다, 여러분.
머지않아 민주당이 아까 말씀드린 처럼 외환도 사기, 한동훈 사살조도 사기, 내란, 그 내란도 사기, 공수처도 사기, 모든 것이 거짓말인 것처럼 머지않아 그 또한 진실이 밝혀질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대만은 철저한 수개표 수작업으로 투표함 이동 없이 그렇게 투표하다 보니까 중국이 대만을 정치적으로 여론전으로 못 쳐들어가서 지금 중국이 눈을 돌린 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이제 다 그대 갑니다. 초안전 오조 중국인들이 지난해 요걸 하나 넘어가겠습니다. 미국 에프비아이 증언에 의하면 뉴스 봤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에서도 중국 비밀경찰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서울 송파 여의도에서 중국 식당 운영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중국 비밀경찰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말하기를 중국, 한국 안에 있는 중국인들을 잡아가고 이렇게 하기 위한 것인데 그것 또한 불법입니다, 여러분. 아무튼 우리나라의 에프비아이에서 밝힌 것 아닙니까? 대한민국 안에도 중국 비밀경찰이 와 있다고. 이 또한 마찬가지로 초안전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초안전 일곱 번째 칠 조 공자학원이라고 들어봤습니까? 중국어 교육과 문화전파를 목적으로 설립된 기관이라지만 일부 국가에서는 중국 공산당의 선전기구로 활용된다는 지적을 받아와서 미국에서는 공자학원을 모두 다 폐쇄시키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공자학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국 공산당 선전기구로 활용되는 공자학원이 제일 많은 나라가 어딘지 아십니까? 우리나라에 무려 스물세 개 공자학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나라도 잘못하면 중국식 사회주의가 되고 중국처럼 중국화의 중국의 속국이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체제 전쟁이라 부르고 우리나라를 수호하고자 하는 것 아닙니까?
전국에 계시는 교회 목사님들, 성당에 계시는 신부님들, 사원에 계시는 스님 여러분, 만약 우리나라가 지금처럼 이대로 가다가 중국식이 되면 과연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까? 중국에 가보십시오. 교회도 불타고 없고 신장 위구르 지역, 티베트 불교 모두가 탄압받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이렇게 관망하다가 결국은 모든 교회, 절, 성당까지도 불타고 종교의 자유도 사라질 날이 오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탄핵 반대 집회 모인 애국 시민들의 주장하는 것이 단순한 탄핵 반대를 넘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자는 것 아닙니까?